난리 났네, 다른 라인.
공격 준비 완료.
풀어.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비스킷 있는데. <laughs> 라인전이 너무 쉬워서 비스킷 여태 들고 있는데. <laughs>
포탑 방패가
아마 치속 들어도 발동하기 좀 어렵겠는데요? 그럼 그냥 정복자를 들고 어, 방어를 박아야겠다. 굉장히 지저분하죠. 뭐 집공까지는 이해할 수 있었는데 유체화 들었어요. 그래, 뭐 유체화, 탈진 이런 것도 이해할 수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뭐예요? 결의. 결의 왜 들어요? 뼈방패 때문에. 잭스가 베인 때리려면 Q 쓰고 들어가야 되거든요. W평 견제로 못 빼죠. 근데 Q 들어가면 Q평, W평 세 개의 D를 전부 다 뼈방패로 막아버려요. 이게 참 잭스 상대할 때 진짜 카운터 룬이라니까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원거리 챔피언이 들면 잭스 입장에선 진짜 힘들어요. Q평, W평이 뼈방패에 다 막히니까. 전 여기로 안 갈 겁니다. 이쪽으로 갈 거예요.
공격 준비 완료.
나 때려라. 어, 나 때려라. 나를 때려야 미니언 어그로를 끌고. 아이고 샹. 오히려 이런 게 좋아요. 나를 때려줘야 미니언 어그로가 끌리거든.
내가 상대하지.
확실하게 라인이 밀려옵니다. 그러면 때려, 와드 박아주고요. 일부러 지금 안에서 박는 거예요. 와드 박은 줄 모르게. 뭐 모를 리가 있겠냐마는 이런 거 막아야 돼요. 방금 두 번째 막, 막지 말고 구르기 데미지 그리고 집공 데미지 막아야 되기 때문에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대포 먹을 때 그냥 쓸게요. 반격은. 이거 성공하면 쓰나? 어, 성공하면 쓰죠. 여유로우니까. 아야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 내가 상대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새끼가 미쳤나. 근데 베인 점멸 썼나요 방금? 유체화만 씀? 오케이. 아, 이게 방송할 때 이게, 이게 되게 좋다니까? 방송할 때 이거 하고 있으면 어 내가 쟤 스펠을 뺐던가? 싶은 순간이 있잖아요. 시청자분들이 다 말해주잖아. <laughs> 좋아. 그래서
덤벼보아라. 공격 준비 완료.
음, 좀 배웠죠? 성구 이번에 안 쓰죠?
아, 두 대 때리고 그냥 선고 박네요. 그냥 삼 타 내가 막으려고 하는 거 아니까.
내가 상대하지.
이제 선거쿨 기다리네. 당해봤으니까 알죠. 발전이 있는 친구네. 보기 좋아요. 다음 선고는 잭스가 Q 쓰는 순간 써야 됩니다.
짜잔, 내가 돌아.
순간. Q 쓰는 순간. 오케이, 교환. 다이브 하면 철분한데 이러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삼 타 다이브가 될까요? 이제 풀 있으면 풀 써가지고 나 밀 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아니야. 아, 베인 궁 없지. top 베인은 갱 없이 잡아야 기분 좋아요. 베인 극딜 박히고 있을 겁니다. 그럴걸? 아니, 잭스 먼저 나오고 후pick으로 베인 뽑아놓고 이때 꼭 욕 나오거든요. 근데 무슨 욕이 나오냐면 역시 top 원딜 하는 애들 중에서 똑바로 하는 애가 없다고. 못 날리고
내가 상대하지.
나한테 선거 쓰고 나한테 안 쓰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
학살 중입니다.
내가 상대하지.
뻔하잖아 이걸.
적 더블 킬.
난리 났네. 난리 났네. 다른 라인
공격 준비 완료.
풀어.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비스킷 있는데. <laughs> 라인전이 너무 쉬워서 비스킷 여태 들고 있는데. <laughs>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들클로 바로 갑시다. 상대편의 평타 기반 챔피언 굉장히 많아요.
덤벼보아라.
모르가나 제외하면 평타 많이 쓰는 챔피언들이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네야, 그 텔포를 이거 타버리면, 아니 요네야, 요네님 멘탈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요네님 멘탈 상태가? 저 이러고 게임 지게 생겼는데요?
내가 상대하지.
그쵸? 베인 상대로 솔킬 네 번 내고 게임 지게 생겼는데? 깊지 않냐 얘들아 이거? 깊지 않냐? 굉장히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공격 준비 완료.
서렌 나와! 미친 서렌 나와요 지금! 와, 아니 벌레 같은 top 베인 솔킬 네 번 내고 게임 지게 생겨서 지금. 전 그냥 몰락 뽑을게요. 몰락 뽑고 내가 그냥 캐리해야겠다. 몰락 뽑고 그냥 쌉carry 해야겠다.
짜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넌 또 뭐하냐.
하놈.
아, 뭐야 이거 대체. 아, 진짜 왜 에반스는 잭스만 했다 하면 팀원이 이러냐? <laughs> 아이씨. 레드비 한번 찍자 이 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들아 자꾸 잘리냐. 잭스 bottom 알아서 밀고 있는데
공격 준비 완료.
베인 저거 막지도 못하는데. 이거 비에고.
반갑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얘들아 내가 밀고 있잖아. 좀 싸우지 마 자꾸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거 죽을 거 각오가 들어간 거예요. 물론 방금 죽으면 안 되는 상황이긴 했는데. 끌어. 붕 발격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뭉치고. 아, 여기서 풀 써야 되네. 제리야, 네가 억울하겠냐? 아니면 내가 억울하겠냐? 어? 아, 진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러니까 제가 지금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냐면 내가 역전해야 돼요 지금. 잭스가 지금 왜 무리하고 있는 거냐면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역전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. 잭스가 지금 뭔가 해야 되거든 계속. 내가 뭔가를 계속 해야 돼 역전하려면. 자꾸 자꾸 내가 내가 자꾸 계속 계속 무리하겠다 계속 이거를. 노티라 게임 안 하냐? 노티라 게임 안 하냐?
내가 상대하지.
어, 베인 저 걸레 같은 거. 초반에 지 유리할 때는 뒤지게 패더니만 좀 맞기 시작하니까 도망가는 거 봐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버스 타려고.
이겨보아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텔포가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? 얘들아?
더블 킬.
다 터지네 아주 그냥.
반짝이는 황금색.
아, 아 게임하기 힘들다 진짜.
시작이다.
노틸 왜 깝치냐 거기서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노틸님? 왜 깝치실까요 노틸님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밖에 나가지 마 자꾸. 왜 자꾸 밖에 나가는 거야 계속 이렇게. 아니 왜, 왜, 왜 자꾸 이렇게 밖에 나가 계속? 아니 밖에 왜 나가는 거야 대체?
더블 킬.
어 뭐야? 야, 공격기 들어왔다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들어갔는데 제리 게임 안 하냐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빨리 뛰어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정신 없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과감사도.
적 더블 킬, 적 트리플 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 잠깐만 쉬었다 올게. 아, 잠깐만 쉬었다 올게요. 오 분만 쉬었다 올게. 와, 에반스식 팀은 진짜, 아, 그지 같네, 진짜. 탑베인 상대로 갱킹 한 번도 없이 솔킬 네 번 내고 게임을 져야 돼!
하늘이 마르면 별을 보고 다시 만날 그 순간만 기다리다 눈물이
잠깐만 쉬고 올게, 여러분. 나 잠깐만, 잠깐만 쉬고 올게요. 아, 멘탈 나간다, 진짜. 잠깐만 쉬고 올게. 아씨.
새벽이 찾아온다.
말도 안 된다고!